안녕하세요. 환딤의 하루입니다. 오늘은 강아지와의 생활 공간을 분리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저는 환딤이랑 한 일 년 정도 같은 방에서 지냈었는데 많은 문제점이 발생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분리를 했어요. 원래 이 반려견이랑 같이 뭐 침대에서 끌어안고 뒹굴고 같이 잠자고 하면 되게 좋긴 하거든요. 뭔가 행복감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강아지랑 같이 살면서. 그런데 이제 일 년 정도 생활을 해보니까 제가 생활 자체에서 굉장히 힘든 부분이 많았어요. 제가 옷을 입는 부분에서 털이 자꾸 묻어있고 또 침대 구석에 털들이 계속 박혀 있어요. 자고 일어나가지고 뭐 돌돌이로 자꾸 침대를 민다고 해도 계속 구석에 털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돌돌이를 해도 강아지가 그곳에 계속 있기 때문에 이면 그곳에 계속 털이 묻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일 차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옷을 입고 밖에 나가는데 옷에 항상 털이 묻어 있다는 거. 그래서 지금 같은 겨울에는 코트를 입게 되는데 검정색 코트에다가 흰 털이 막 묻어 있어요. 그랬을 때 이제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이 청결하지 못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고 또 옷을 입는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. 또 옷에 대한 관심이 제가 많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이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강아지를 데려왔을 때 같이 지내는 것도 굉장히 즐겁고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분리해야 될 시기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또 식사를 하는 부분. 강아지는 강아지가 먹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사람은 사람의 식사를 해야 되는데 내가 식사를 하는 동안에도 공간이 분리되지 않으면 옆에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. 뭐라도 주고 싶고 막 간식이라도 막 챙겨줘야 되는데 이 사람이 본인 밥 먹기도 쉽지가 않은데 옆에 있는 강아지를 계속 챙겨주고 나도 밥을 먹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. 그래서 혼자 살면은 그나마 가능할 수도 있는데 가족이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가족 식사도 챙겨야 되고 뭐 아이들 식사도 챙겨야 되는데 또 강아지의 간식까지 막 챙겨주려면 이 사람이 굉장히 힘들어지겠죠. 그래서 식사를 할 때도 좀 분리해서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 공간에 대한 개념이 있으면은 이 독립적으로 좀 생활할 수 있고 그러면 보호자님과 반려견 둘 다 행복한 방향으로 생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손님이 찾아왔을 때, 손님들이 왔는데 강아지를 불러서 놀기가 되게 쉽지 않잖아요. 손님들은 또 안 좋아할 수도 있고 강아지가 털도 많이 날리니까. 그래서 방 안에 이렇게 두려고 하는데 막 낑낑거리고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생활 공간을 분리해서 생활해서 독립적인 공간을 인식시켜 준다면은 강아지가 그나마 조용하게 자기 공간에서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 때문에 저는 환딤이와 공간을 분리해서 생활을 했는데, 물론 막 한 번씩 잠잘 때 아, 환딤이 안고 자고 싶다 이런 생각은 굉장히 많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분리하고 나서부터 생활이 굉장히 깔끔해지고 또 강아지와 저 둘 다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전에 막 계속 마음고생하거나 힘들었던 거를 생각해 보면은 분리를 하는 게 더 옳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나 분리 안 하고도 또 현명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계신 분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